지난달 수도권에 내린 폭우, 그리고 태풍 힌남노가 몰고 온 집중호우로 지하주차장이 침수돼 인명피해가 잇따랐습니다. 아파트 지하주차장 과연 침수로부터 안전할까요? 박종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밤 열한 시가 넘은 시간, 남악신도시의 한 아파트 지하 주차장입니다. 주차된 차들로 꽉 차 있습니다. 이중 주차는 당연시되고 있습니다. 지하 삼 층까지 주차장이 있는 곳도 차량 주차 공간은 부족합니다. 그래서 야간의 지하 주차장은 어지간해선 차량이 통행하기 힘듭니다. 최근 태풍 힌남노 그리고 지난달 수도권 집중호우 때도 지하 주차장에서 사상자가 발생했던 걸 감안하면 우리 지역 아파트들의 주차장 여건도 결코 안전하지 않습니다.
이 폭우로 해가지고 순식간에 지하 주차장이 물이 차는 것을 보고, 아, 우리 지역도 큰 비가 오면 이 지하 주차장이 안전한 곳이 아니구나.
이중, 삼중 주차, 진입로 주차 등 지하 주차장을 복잡하게 만드는 근본적인 원인은 애당초 주차 공간 자체가 부족하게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. 일 가구 이 차량이 보편화됐지만 오룡지구 신도시 아파트들의 지하 주차장은 세대당 일 점 이육 대에서 많아봐야 일 점 오육 대 수준, 세대당 일 점 이 대 수준만 채우면 되는 현행 규정 때문에 지하 주차장은 무질서하게 차량이 주차되고 있습니다. 지하 주차장에서 갑작스런 침수 피해가 발생할 경우 대처하는 게 쉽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. 변화무쌍해진 기상 여건을 전혀 대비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.
아직도 그 자동차 보급 수준에 머물러 있는 주차장법을 주차 면수 확대는 물론이고 차수벽, 배수 펌프 설치 등의 현실적인 개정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됩니다.
단순히 주민들 간 주정차 갈등 요소를 넘어 재난 상황에서 생명을 앗아가는 사고 위험을 키운다는 사실을 최근의 폭우가 경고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박종호입니다.